안녕하세요. 시사건건 홀스형입니다. 자, 오늘 다뤄볼 이야기는 다음 총선 문재인 정부 민주당 필승 전략 나왔다입니다. 자, 이 얘기는 나온 지가 조금 된 이야기긴 합니다만 꼭 한번 다뤄보고 싶었어요. 그동안에 이제 뭐 검찰들이 너무 이상한 행동들을 많이 해서 제가 이 이야기를 다루지 못했는데, 자, 오늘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자, 어떤 이야기냐. 청와대에서 먼저 이야기가 나왔죠. 고위공직자들 거주하는 집 한 채만 남기고 전부 다 팔아라. 자, 이런 권고가 나왔다고 하죠. 자, 이런 이야기가 나오자 이인영 원내대표도 총선에 출마할 사람들은 거주하는 집 한 채 빼고 똑같이 다 처분하자. 자, 이런 얘기가 나왔습니다. 자, 대부분의 사람들은 높은 양반들이 거주하는 집 한 채만 빼고 전부 다 처분한다면 앞으로 펼치게 될 부동산 정책들에 대한 신뢰도가 당연히 높아지지 않겠습니까? 자, 그렇게 되면 정부 정책에 대한 신뢰도가 높아지는 그런 효과를 누릴 수도 있고, 국민들이 아무래도 좀 더 솔선수범하는 지도자들에게 당연히 존경의 표시, 그건 결국 표로 이어질 수 있겠죠. 자, 민주당에서도 그걸 받아서 총선 출마하는 사람들도 다 1주택만 보유를 하자, 이런 제안이 나왔습니다. 자, 이 제안이 나오고 지금 다시 들어갔어요. 사실 현실적으로 어려울 겁니다. 1주택으로 제한하는 게 현실적으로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어요. 자, 하지만 지금 이런 이야기를 논의를 계속 하지 않으면 결국은 정부가 하는 부동산 정책은 신뢰를 얻을 수가 없을 겁니다. 왜냐하면 그 정책을 수립하는 사람들이 집을 많이 가진 부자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겠습니다. 자, 이번 12, 16 부동산 정책이 굉장히 강력한 규제 정책이 나왔습니다. 15억 이상 주택은 아예 대출을 막아버렸거든요. 아예 대출을 막아버렸습니다. 그리고 9억 이상 아파트에 대해서도 많은 규제가 붙게 됐습니다. 언론에서는 난리가 난 것처럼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사실 9억 이상 아파트를 살 수 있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 대한민국 국민들 다수가 그렇게 걱정해주지 않아도 되는 사람들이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9억 이상 아파트라고 한다면 일단 서울, 수도권에서도 굉장히 좋은 곳, 노른자 땅들이 아마 9억 이상 아파트이고, 15억 이상 아파트는 정말 소수, 물론 강남 이쪽으로 가면은 웬만한 데가 15억 이상이다라고 이야기할 수는 있겠습니다만, 거기에 살고자 하는 사람들을 언론들이 이렇게까지 걱정해 줄 필요는 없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자, 하지만 이런 부동산 정책들을 낼 때마다 국민들은 색안경을 끼고 보게 됩니다. 이거 진짜 집 없는 서민들이 집 한 칸 마련할 수 있게 만들어 주려는 것일까? 물음표를 찍는 거죠. 왜냐면 이런 정책들 안에 숨어있는 본인들, 결국 정책을 내는 사람들의 이익은 고스란히 담보돼 있지는 않을까 하는 의심을 누구나 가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청와대에서 고위공직자들은 거주하는 집 한 채 빼고 다 처분을 하자, 이런 제안을 했는데, 아마 이 제안을 받은 많은 청와대에 있는 사람들이 씁쓸한 마음을 갖고 있을 겁니다. 왜 그렇게 해야 되지? 자, 이런 생각을 많이 가지고 있을 거예요. 이런 제안이 나온 이유는 정부가 내고 있는 이 부동산 규제 정책에 대한 진실성을 국민들에게 어필하려면 청와대에 일하는 사람들부터 솔선해서 주택을 다 처분을 해야 된다. 결국 지금 하고 있는 이 정책들이 뭐냐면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들, 집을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집을 좀 내놔라. 계속 신호를 주는 거거든요. 앞으로 집을 내놓지 않으면 내년, 내후년 그 이상 올라갈수록 보유세를 많이 내게 할 것이며, 자, 그렇게 되면 집값은 점점 떨어지게 될 것이니 지금부터 천천히 집을 내놓으시라, 이렇게 시그널을 주고 있는 건데, 사실 집 가진 사람들은 콧방귀도 끼지 않죠. 왜냐면 정부의 정책 그래봤자 집값은 오르더라, 이런 믿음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지금의 규제는 보시면 강남 중심으로 돼 있어요. 비싼 아파트 중심으로 돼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강남 잡으려다가 지방은 지금 부동산이 다 망해가는데 지방까지 터진다, 이렇게 죽는 소리를 언론에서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정부는 왜 그런 강남 집값을 잡으려고 하는 것일까요? 쉽게 얘기하자면 강남 집값을 잡아야 그 옆에 집값들이 잡힙니다. 서울의 집값이 올라가는 이 알고리즘을 <laughs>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먼저 강남이 오릅니다.
자, 그러면 강남에서 얼마 받는데 송파는 얼마 받아야지. 서초 우리도 얼마는 받아야지. 강남에 20평대 아파트가 10억이더라. 그럼 우리는 9억은 받아야지. 그럼 우리는 8억은 받아야지. 자, 이러면서 같이 올라갑니다. 그러면서 나중에 어디까지 올라가냐면 은평구도 이 정도는 받아야지. 예, 이렇게 해서 강남이 대장 아파트의 값이 서울 전 지역의 아파트 값을 결정하게 되는, 이런 알고리즘으로 부동산이 올라간다. 자, 그러니까 강남이 떨어지면 어떻게 되냐? 네가 뭔데 이 돈을 받니? 이렇게 되는 거예요. 강남의 집값이 떨어지기 시작한다. 그러면 옆에 있는 송파, 서초, 강남보다 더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서 점점 점점 옆에 구까지도 내려가게 되고 전체적인 집값 하락이 완성이 되는 거예요. 옛날 아재들한테 쉽게 설명해 드리자면 선동열의 연봉이 1억이었을 시절 나머지 선수들은 절대 1억 이상 연봉을 받을 수 없었습니다. 네가 동열이보다 잘 던지니? 이 한마디면 연봉 협상은 끝이었어요. 그러니까 대장 아파트의 값을 잡아놓으면 나머지 아파트의 값은 잡힌다. 굉장히 심플하죠. 자, 과연 고위공직자들의 주택 소유 제한이 가능할 것인가? 아마 안 될 겁니다. 근데 제가 왜 이 얘기를 여러분들한테 하느냐? 이 얘기를 계속해서 국민들이 해야 정치권은 눈치를 볼 거예요. 자, 그러면 1주택까지는 그렇다 치고, 자, 2주택까지는 봐줄게. 고위공직자들 2주택까지는 봐주는데 3주택 이상은 처분하시오. 총선 나온 국회의원들 2주택까지는 봐줄 테니 3주택부터는 처분하시오. 자, 이렇게라도 얘기가 나온다면 앞으로 부동산 정책에 대해서 집 없는 전세 살고 월세 살고 있는 서민들 입장에서는 정부가 내는 부동산 대책을 신뢰하게 될 겁니다. 국민과 정부의 신뢰관계가 쌓인다는 것은 정말 중요한 일이거든요. 이걸 만약에 지금의 문재인 정부와 민주당이 해낼 수만 있다면 그야말로 장기 집권 가능할 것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대한민국이 헬조선이다, 이렇게 비명을 지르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대한민국이 헬조선이 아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대한민국이 물론 안 좋은 부분도 있습니다. 많이 있죠. 부조리한 부분도 많이 있고 여전히 개선해야 될 것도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전 세계에서 최고로 좋은 것도 많은 나라가 대한민국이에요. 조금만 몸이 안 좋아도 동네에 있는 병원에 아무렇지도 않게 갈 수 있습니다. 무언가 다치거나 위험한 상황이 발생하면 우리는 아무렇지도 않게 119를 누르고 도움을 요청합니다. 그래도 되는 나라죠. 미국만 하더라도 그렇지 않죠. 지하철, 서울의 기준으로 놓고 본다면 지하철, 환승 이런 것들도 수도권까지 너무너무 잘 돼 있고 앞으로 수도권과 서울 간에 연결되는 교통도 점점점 더 편해지고 저렴해질 예정입니다. 택시값도 비싸다 비싸다 하지만 대한민국은 해외에 비해서는 택시비도 굉장히 저렴합니다. 여러 가지 면에서 한국은 살기 좋은 나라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딱 두 가지만 잡으면 대한민국은 정말 세계에서 가장 살기 좋은 나라가 될 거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이 두 가지가 뭐냐면 부동산 그리고 사교육비. 자, 대한민국은 항상 수출은 잘 되지만 경기가 좋지 않다. 내수 경기가 좋지 않다는 거죠. 내수 경기가 좋지 않은 이유는요, 우리가 돈을 벌어서 엉덩이에 깔고 있고요. 그리고 사교육비로 다 지출을 하니까 쓸 돈이 없는 겁니다. 아파트 한 채 사는데 대출을 엄청 받아야 되고 그 받은 대출 이자 원금 갚느라고 쓸 돈이 없어. 딱 그리고 결혼하고 아이를 낳으면 아이들 사교육비에 한 달에 100만 원, 200만 원 우습게 깨지니 쓸 돈이 없는 겁니다. 가구에서 쓸 돈이 부동산비와 사교육비 때문에 여윳돈이 없어요. 그러니까 대한민국 경기가 안 좋다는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돈이 돌질 않아요. 이 부동산과 사교육비 때문에. 자, 부동산을 만약에 잡을 수만 있다면 대한민국에서는 돈이 돌기 시작할 겁니다. 부동산으로 들어가 봤자 돈을 벌지 못한다라는 부동산 불패 신화만 깨진다면 대한민국의 경기는 돌기 시작할 거예요. 돈이 돌기 시작할 겁니다. 부동산에서 빠져나온 돈들이 어디로 갈지 고민을 하게 되겠죠. 자, 어떻게 해서든지 무리해서라도 부동산을 사놓으면 이게 나중에는 돈이 된다, 부동산은 불패다, 이 신화를 분명히 깨긴 깨야 하는데 문재인 정부에서 이 스타트를 해야 된다. 그리고 하려고 하는 의지가 분명히 보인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만약에 청와대에서 1주택, 아니야, 저는 1주택은 너무 오바다. 뭐 노모를 모시는 경우도 있고 이렇기 때문에 2주택, 자, 2주택까지는 허용, 3주택부터는 모두 다 처분한다. 청와대에서 이렇게 권고를 하고 만약에 모든 청와대에 있는 직원들이 이걸 다 따라준다면 민주당에서 눈치를 보지 않을까요? 민주당에서도 눈치를 보고 총선에 참여할 사람들, 총선에 출마할 사람들 전부 다 주택 2개 이외 3주택부터는 모두 다 처분하게 된다면 국민들이 바라보는 시선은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 자, 그렇다면 자유한국당에서는 우리도 할까? 이럴까요? 절대 안 합니다. 자유한국당의 반응 제가 예언 하나 해드리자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회주의다. <laughs> 이건 북한식 정책이다. 이렇게 주장할 겁니다. 한국이 자본주의 국가지 사회주의 국가가 아닌데 자신의 노력으로 얻은 재산을 저렇게 이상하게 폄훼하는 정권은 사회주의 정권이다. 이렇게 주장하면서 절대 동참하지 않을 겁니다. 자, 맞습니다. 대한민국은 자본주의 국가죠. 하지만 토지와 주택은 자본주의의 재화와 똑같이 취급하면 안 된다. 이것이 이미 전 세계 모든 전문가들의 공통적인 생각입니다. 노태우 정권 때는 훨씬 더 강력한 토지 공개념을 도입하려는 시도가 있었죠. 토지와 주택은 자본주의의 여러 재화와 똑같이 취급해서는 안 된다. 이게 당연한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이 토지와 주택을 다른 재화처럼 마치 자동차처럼 생각을 하게 된다면 얘기가 달라지거든요. 자동차는 내가 100대를 가지고 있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 하루에 한 대씩 내가 바꿔 탈 수도 있죠. 근데 집을 내가 100채를 갖고 있다고 해서 그 100채를 내가 하루에 한 번씩 돌아가면서 자나요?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주택과 다른 재화는 다르게 취급하는 게 맞다. 이건 많은 경제 전문가들의 생각이고 이 이론은 이미 정립이 돼 있는 이론이에요. 토지 공개념이라는 그런 이야기가 괜히 나오는 게 아니죠. 한정돼 있는 재화이기 때문입니다. 토지는 생산이 가능하지가 않아요. 이미 있는 것에서 우리는 나눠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먼저 선점해서 깃발 꽂은 사람들이 수많은 부를 축적하게 되는 것을 막아야만 하고, 그렇게 생긴 부는 사회로 환원시켜야 되는 것. 그래서 주택과 토지에는 보유세를 매기는 겁니다. 선진국에서는 훨씬 더 많은 보유세를 매기거든요.
지금도 이 부동산 정책에 대해서 많은 국민들은 아니다, 답답하다, 그냥 보유세만 빵빵 세게 때리면 된다. 한 채 가진 사람 보유세 매기지 말고 두 채 가진 사람 보유세 좀 매기고 세 채부터 보유세 세게 빵빵, 네 채, 다섯 채 갖고 있으면 어마어마한 보유세 매기게 해서 팔게 만들면 된다. 쉬운 길을 어렵게 가느냐, 이렇게 이야기하는 국민들이 굉장히 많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정부가 그걸 모를까요? 네, 알고 있을 겁니다. 여러 가지 이유로 한꺼번에 보유세를 올리지는 않고 있죠. 제가 여러 가지 이유로라고 말씀드렸죠. 근데 이 이유 중에 국민들이 의심하는 게 뭐가 있냐면요. 니들이 집을 많이 갖고 있으니까 한꺼번에 못 올리는 거 아니냐, 이 얘기예요. 자, 청와대에서 솔선수범해서 1주택, 2주택, 2주택까지 허용, 나머지 처분, 이것만 이루어진다 하더라도 국민들이 바라보는 시선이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 정부가 내놓고 있는 부동산 규제 대책의 진실성, 이걸 어필하려면 고위공직자들의 1주택, 2주택 이 정책이 필요하다. 이건 정말 결의가 필요한 거예요. 대한민국이 앞으로 모두가 함께 잘 사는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는 부동산 무조건 해결해야 되는 숙제입니다. 청와대가 먼저, 그리고 민주당이 따라간다면 다음 총선 어떤 프레임을 짜더라도 자유한국당이 민주당을 절대로 이길 수 없을 겁니다. 물론 지금대로 가더라도 선거에서 자유한국당이 민주당을 이길 수는 없겠습니다만 이 정책은 꼭 해야 되는 것이다. 얘기가 한번 싹 올라왔다가 쑥 꺼졌거든요. 그래서 제가 아무것도 아닌 뭐 듣보이긴 합니다만 이렇게 얘기를 꺼내면서 우리가 고위공직자들의 주택 소유 제한 이 부분에 대해서 계속해서 어필할 필요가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제 이야기를 좀 받아서 저보다 유명한 사람들이 이런 이야기를 더 많이 해줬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정치권이 진짜 눈치를 보고 우리 이거 한번 해볼까? 이렇게 된다면 대한민국 훨씬 더 나은 사회가 되지 않을까? 이런 즐거운 상상을 해봅니다. 자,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공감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끝!